성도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죠? 마음 모아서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마음 모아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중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깊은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아멘. 얼마 전 요즘 사람들이 선물을 받을 때 그 다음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곧바로 가서 컴퓨터를 연다고 합니다. 웹사이트에서 받은 선물을 찾아서 가격을 확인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비싼 가격이면 기쁨 두 배, 생각보다 낮은 가격이면 실망 두 배. 맞습니까?
선물이 귀한 이유는 가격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물의 가치는 다 알듯이 그 안에 담겨 있는 마음, 그 안에 담겨 있는 정성에 있습니다. 요즘 같은 귀한 명절에 카드를 주고받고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을 담을 수 있다면 관계가 더 깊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선물을 받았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뭘 이런 걸 선물이라고 줘 하면서 뒀다가 선물할 때 있으면 줘버려야지 합니다. 내 마음에도 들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준다면 그런 선물에는 마음이 담겨 있을 리 없지요. 관계를 좋게 하기보다 상처를 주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선물은 정성껏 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주기 아까운 듯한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카드를 꺼내놓고 상대를 마음에 떠올립니다. 무슨 말을 쓸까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을 어떤 말로 표현할까 궁리하죠. 때로는 다른 종이에 썼다가 옮겨 적기도 합니다. 혹시 더 좋은 말은 없을까 다른 문구를 찾아보기도 합니다. 이럴 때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골라야 한다면 상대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어떤 것을 받으면 그 얼굴이 환하게 피어날까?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선물을 고르지요. 이때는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이 더 행복해집니다. 직접 손으로 선물을 만드는 경우라면 마음을 더 많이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해본 사람들만 아는 행복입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교회에 드리지만 사람 보라고 드리는 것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눈치 보면서 헌금을 합니다. 다들 하는데 혼자만 안 할 수 없으니까 하는 척 하는 것이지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 정도를 봉투에 넣어서 나도 한다 시늉만 합니다.
혹시 이런 마음으로 헌금하는 분이 있다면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행동, 심지어 우리 속에서 돌아가고 있는 모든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내 주머니 속에 얼마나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기쁨으로 드리는지 마지 못해 시늉만 하는지 다 아십니다. 말라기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절대로 빼먹지 않았습니다. 성전에 올 때마다 꼬박꼬박 헌물을 챙겨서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공경하는 것이 맞느냐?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나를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어려워하는 마음이 있기나 한 거냐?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섭섭하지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감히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매 안식일마다 성전의 진설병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빠뜨리지 않고 늘 태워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드리는 빵, 너희가 제물로 드리는 가축들, 그거 너희 총독한테 갖다 줘봐라. 총독이 과연 그런 거 받겠느냐? 너희 진설병은 아무렇게나 정성 없이 만든 빵 아니냐? 너희가 제물로 가져오는 가축들, 눈먼 거, 병 걸린 거, 다리가 잘못된 거, 그런 거 아니냐? 여러분, 헌금이 소중한 이유는 그 안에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것 가운데 하나님에게서 받지 않은 것이 과연 있을까요?
이 땅에서 사는 육신의 생명뿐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받은 하늘나라의 생명까지 말입니다. 매주일 헌금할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이 감동하실 예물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그 덕은 누가 볼까요? 우리가 보는 줄로 확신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주일 주 앞에 나올 때마다 감사함이 넘치고 예물이 넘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